전자레인지에 컵라면 돌리기보다 쉬운 간단 블렌더 레시피 간블레입니다. 카메라 초점 맞추기, 아웃 포커싱 주기, 카메라의 초점을 맞추는 방법과 초점 심도를 조정하여 아웃 포커싱을 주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시를 위해 장미 몇 송이와 카메라를 준비하였습니다. 숫자 패드 0을 눌러 camera view로 하고 앵글을 맞춥니다. Camera view에서 앵글을 조정하는 방법은 이전 영상 카메라를 view에 고정하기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object들의 초점이 맞아 있어 모든 object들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보다 현실적인 영상이라면 초점이 맞는 부분은 선명하게, 초점이 맞지 않는 부분은 흐릿하게 보일 것입니다. 원하는 부분에 초점이 맞도록 설정하겠습니다. 카메라의 앵글 경계선을 클릭해서 카메라 object를 선택합니다. 내비게이션 바에서 Object Data Properties를 클릭하고 Depth of field 항목에 체크해줍니다. 카메라의 초점이 맞지 않아 전체적으로 흐릿해졌습니다. 초점을 맞춰주겠습니다. 초점을 맞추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초점을 맞출 object를 지정해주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카메라와 초점을 맞출 부분 간의 거리를 지정해주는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으로 초점을 맞춰주겠습니다. Focus Object 옆에 선택 슬롯을 클릭하고 초점을 맞출 object를 선택하거나 선택 슬롯 옆에 스포이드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고 초점을 맞출 object를 클릭해서 선택해줍니다. 가장 앞쪽 장미는 초점이 맞아 선명해지고 초점이 맞지 않는 뒤쪽의 장미들은 아웃 포커싱 되어 흐릿해졌습니다. 이 방법은 간단하지만 같은 object 내에서 원하는 부분에 초점을 맞출 수는 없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방법으로 초점을 맞춰보겠습니다. 숫자 패드 0을 눌러 사용자 view로 합니다. 카메라의 중심과 초점을 맞출 부분의 거리를 가장 잘 파악할 수 있는 view에 맞춥니다. 왼쪽 toolbar에서 Measure Tool을 선택하고 카메라의 중심에서 초점을 맞출 부분까지의 거리를 측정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0.5m 정도입니다. 단축키 X로 측정 표시를 삭제하고 toolbar에서 선택 tool을 클릭해서 Measure Tool을 종료합니다. 숫자 패드 0을 눌러 camera view로 합니다. Object Data Properties panel의 Focus Object 항목 오른쪽에 X를 클릭해서 선택했던 object를 삭제합니다. Distance 항목에 0.55를 입력합니다. 원하는 부분에 초점이 맞아 선명해졌습니다. 이 값을 조정해서 좀 더 정확하게 원하는 부분에 초점을 맞출 수 있습니다. 이제 초점 심도를 조절하겠습니다.
초점 심도는 Aperture 항목 아래 F-stop 항목으로 조절합니다. 이 값이 커지면 초점 심도가 깊어져 아웃 포커싱 효과가 적어지고 이 값이 작아지면 초점 심도가 얕아져 아웃 포커싱 효과가 커집니다. 카메라에 초점을 맞추는 방법과 초점 심도를 조정하여 아웃 포커싱을 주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컵라면 돌리기보다 쉬운 간단 블렌더 레시피 간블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